안녕하세요. 성장하는 생꿈이 송경입니다. 오늘도 MF 프리미엄 독서 모임이 끝이 났고요. 오늘은 로버트 기요사키와 도널드 트럼프의 옛날에 이제 한 20여 년 전에 출간되었던 책을 가지고 독서 나눔을 해왔습니다. 책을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너무 오래된 책이라 도서관에서조차도 구매가 어렵더라고요. 옛날 같았으면 도무지 딱딱하기도 하고 재미도 없을 법한 내용이긴 하지만 그래도 교육을 들었던 덕분에 그리고 그나마 교육에서 추천해주는 책을 읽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이해가 되었던 부분들이 있었고, 근데 이제 그거를 저의 이야기로 접목을 시켜서 저의 생각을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직까지는 조금 어렵기는 해요. 하지만 계속 배우고 있는 단계이고, 여러 피디님들의 또 인사이트와 그리고 대표님들이 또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맛깔나게 해석을 너무너무 잘해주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또 인사이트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오늘도 굉장한 또 인사이트를 얻었는데요. 돈에 대해서 예전에는 부자, 돈 이런 거에 관해서는 저는 저랑은 상관이 없는, 지금도 뭐 피부적으로 제가 뭐 직접적으로 이렇게 피부에 확 닿는 건 아니지만 그냥 막연한? 부자라면 그냥 막연한 느낌? 아직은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돈도 부자는 또 아무나 될 수 없는 그런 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살아왔던 환경, 그리고 배웠던 그런 노출되었던 것들이 돈은 아껴야 되고 또 저축해야 되고 또 아무래도 투자나 이런 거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되게 조심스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저축을 하는 것이 능사인 것처럼 그렇게 살아왔던 세월이 있었죠. 그리고 부자는 조금 부자에 대한 부정적인 그런 것도 있었고, 근데 이런 책을 읽고 교육을 통해서 돈에 대한 시각과 돈에 대한 해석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됐고, 또 그런 또 바라보는 시각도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제가 이제 일을 해야 되는데 당장은 제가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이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옛날 같으면 그냥 그 시간 8시간을 채우는 거에 급급했을 건데 오늘 또 하나 교육에서 받았던 또 하나의 인사이트는 내가 그 일을 할 때 그 일의 가치를 두고 남들과는 다르게 약간의 창의력을 발휘를 해서 그 일을 멋들어지게 다른 사람과는 다르게 해내는 거예요. 같은 일이더라도 그냥 너무 똑같이 지루하게 하는 것보다는 저의 창의력과 상상력을 조금 더 가미를 해서 그렇게 일을 하면 어차피 똑같이 하는 일이, 반복되는 일이 조금 더 가치가 있고 덜 지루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지금 제가 이제 지금은 무직입니다만은 일을 지금 또 구하고 있는 와중이고요. 일을 하게 되면 조금은 다른 직원들하고는 조금은 다른 포지션으로 나를 만들어서 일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한 번 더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남겨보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